닭 손질을 이렇게 이쁘게 양념까지 발라서 맥주 한 캔을 비웁니다. 이미 마셨죠. 그 다음에 네, 3분의 1을 남겼대요, 맥주를.
3분의 1만 남기면 돼요.
그렇게 해서 똥꼬에다가 맥주 캔을 꽂습니다. 꽂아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죠. 자, 그래서 닭 3마리를 화롯불 위에 고정을 시키고요. 다음 중요한 게 뭐냐? 제일 중요한 거는 자, 요 소스로 딱 덮어줍니다.
우리 마더의 솥?
자, 딱 덮어서 얼마나 하죠?
요렇게 일단은 시간 한 40분 정도 익혀야 되거든요. 온도 조절 잘해야 돼요. 처음에 약한 불로 하다가 마지막에 팍 해서 겉을 팍 이렇게 바삭하게 만들어요. 일단 지금 온도로 이 안을 온도를 높일 거예요.
네.
네. 온도를 높인 다음에 지금 일단은
20분을 덮어놓은 뒤에 열어서 닭의 방향을 바꿨어요. 바꾼 다음에 저기 올리브유, 저 올리브유를 여기다가 싹 뿌렸습니다. 그리고 다시 덮습니다. 얼마나 더 해야 되죠, 이제?
앞으로 30분 돼요.
앞으로 30분 더 이대로. 장작 1시간 반을 이제 한 요리를 개봉을 하겠습니다. 이제 불도 다 꺼졌고요.
왜?
닭이 쓰러지지 않게, 자, 와, 이게 진짜 아무것도 안 했고요. 그냥 모닥불 잘 피우고 불 조절 잘 해가지고 잘 솥으로 덮어서 이렇게 저 안에 맥주가 다 쪼그라들었죠. 이제 저 증발했나봐요, 안에서. 이야, 진짜 먹음직스럽게 익었네요. 자, 네.
성민이 형 거, 내가 제일 작은 거 요거, 이거 옹기.
저는 작은 거 먹어요.
아니.
저건 양념이.
옹기 요거만 받쳐줘.
와, 그게 솥이 이렇게 되는 거죠. 이 솥을 계속 쓰는 거예요. 아주 이쁘게 구릿빛으로 그냥 물들었죠? 자, 이제 우리가 이동을 해서, 자, 오, 오, 와, 닭똥구녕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오, 요 닭을 분해를 했습니다. 간 좀 보세요. 맛이 어떤지. 여기 이 이선영 셰프, 용용이 셰프께서 한 거 직접 맛을 보실 거예요. 비장한 모습. 오, 분해. 목이에요.
찍지 마. 아, 말 못해, 이거.
<laughs> 말 못한대.
아, 맛있다.
형이 드시는 걸 찍어야죠. 형이 맛을 보셔야죠.
형은 그냥 맛 보면 되고.